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신명기 묵상. 신명기 제34장 34장 10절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에는 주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으니. 신명기 마지막 장은 모세의 죽음과 함께 끝이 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고 율법의 전달자였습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충분히 높여주셨습니다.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산 꼭대기에 데려가 요단 서편의 모든 땅들을 보여주십니다. 갈릴리를 넘어 최북단 지역까지 보여주시는데 이건 사실 육안으로 보기에는 힘든 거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환상 가운데 그 땅의 아름다움을 보여주셨을 것이며 모세는 이스라엘이 들어갈 그 땅의 모습을 벅찬 감격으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비록 자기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을 잘 알기에 그에게 주어진 비전으로 만족하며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7절에서는 모세가 죽을 때 눈도 흐리지 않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120살에 죽었지만 결코 늙어 죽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는 죽을 때까지 이스라엘의 멋진 지도자였습니다. 단지 멋진 정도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에는 수많은 선지자가 나타났고 그 중에는 엘리야나 이사야 같은 위대한 선지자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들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모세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곤 말이지요. 앞서 18장 15절에서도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모세의 예표를 성취하신 분이시며 모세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모세보다 위대한 이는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일생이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게 마무리가 될까요? 죽을 때도 쇠하지 않았고 약속의 땅의 모든 비전들을 보았으며 또 그와 같은 선지자가 없을 것이라는 평까지 받았습니다. 신약성경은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했다고 말씀합니다. 비록 부족한 점도 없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지막을 복으로 장식해 주셨던 것입니다. 아마도 모든 성도들이 부러워할 복입니다. 우리의 일생이 끝나는 날 하나님께 이렇게 인정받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모세 같은 선지자나 지도자는 되지 못하겠지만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신실한 종이라 칭찬받을 수만 있다면 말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세가 어떤 상황에서 그처럼 신실했는지 말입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죽음의 위험을 겪었고 장성에서는 왕자의 옷을 벗어던지고 이집트 궁궐을 박차고 나왔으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까지 40년을 기다렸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의 세월을 견뎌왔습니다. 다윗도 비슷한 역경을 겪었지요. 누구라도 고난과 역경 없이 인정받을 수는 없습니다. 싸움 없이는 승리할 수 없고 고통이 없다면 위로받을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겪었다고 누구나 인정받지는 못합니다. 신실해야 인정을 받습니다. 오늘 모세의 마지막을 통해 그의 신실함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나 자신을 돌이켜봅니다. 돌이키고 또 돌이켜보니 다시 한번 겸손해지는 시간입니다.
신명기 34장. 모세가 모압 평지로부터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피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니 주께서 그에게 길르앗의 온 땅을 단까지 보여주시고 온 납탈리와 에프라임 땅과 므낫세와 유다의 모든 땅을 바다 끝까지 보여주시며 남쪽과 종려나무 성읍인 여리고 골짜기의 평지를 소알까지 보여주셨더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그 땅이니 내가 그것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였느니라. 내가 그것을 네 눈으로 보게 하였으나 너는 그곳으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더라. 그러므로 주의 종 모세가 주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으니라. 주께서 그를 벳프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하셨으니 오늘까지 그의 묘를 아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모세가 죽을 때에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그의 기력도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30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고 슬퍼하는 날들이 끝나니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지혜의 영으로 충만하였으니 이는 모세가 그에게 안수하였음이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에게 경청하고 행하였더라. 그 후에 이스라엘에는 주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으니 주께서는 그를 파라오와 그의 모든 종들과 그의 온 땅에 보내시어 이집트 땅에서 모든 표적들과 이적들을 행하게 하셨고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모세가 보여준 모든 능하신 손과 모든 큰 공포를 행하게 하셨더라.